아, 물이 없어야 되는데.
저 정도 없으면 뭐, 안 되지.
여긴 아니야, 더 가. 여기 아니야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앵크죠?
야, 근데 물, 물이 그 얕아 보이는데 들어가면 엄청 들어간다며.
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어, 물이 깊네.
위험하다며.
삼백 미터.
물이 얕아.
다슬기 잡으러 들어갔다 못 나온 사람 많잖아.
야, 다슬기를 못 잡겠는데, 물이 저래서. 비가 어제 왔었나?
여기에 무슨 바위가, 바위에 있는 거 아니야?
아, 이 강이 크네. 그 이제 그 포인트가 있어.
이씨, 낚시할 데도 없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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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같다. 민박.
전에 나도 이쪽에 민박 하룻밤 자고 갔었는데.
좀, 좀 더 가봐. 내가 어딘지 아는데, 더 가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, 그, 그 밑에. 여기 말고 그 다음에.
어디야?
아니, 아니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저건데? 이건가?
아니야, 한 번 더 가, 더. 아니야. 저, 여기 다음에.
어? 어머, 나 이 집에서 민박했던 것 같아.
이거죠?
여기다, 여기. 여기, 여기.
이거네, 이거.
어.
목적지에
어,
어, 여기.
도착하였습니다.
여기 맞는 거 같다. 이 층.
어, 여긴 것 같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그 사진이 여기랑 똑같다.
어, 맞네, 맞네. 내가 여기 갔던 거.
사진이랑 똑같아.
차를 여기다가 이렇게 갔. 어, 저기, 맞아, 맞아. 여기 맞아. 우리가 그때 여기서 올라왔는데, 여기 이 층에서.
어떤 방인지 궁금한 그 방 근처에다가 대야지.
좀 더, 더, 더 가야 돼.
어, 여기 그늘이라 좋다, 야.
그래, 그래, 그러면 그때 소리 로비스 여기, 여기 사서 이 층에.
어, 그래?
창문이 열렸습니다.
좋, 좋네.
이 층에도 있어요.
음.
그대여.
고생했어, 현정.
아우.
강아지가, 강아지가 반기네. 야, 물이 그냥 보이는 데인데? 어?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여기에요?
큰 방은 이쪽에.
아, 그때 내 이 층에 냉장고 있던 방.
예, 예.
그때 옛날에 여자들이 여기서 묵었던 건데. 우리가 여기서 묵었고.
우리 방 두 개만 주시면 되는데.
옛날에 사람 여기 여자들이 묵었고, 내가 여기 있었어요.
예.
이 큰 방.
예, 예. 여기는 <laughs> 지금 사용이 안 돼서.
예, 예.
어.
여기는 이제 여기가 그 리빙 시간이잖아요. 예.
식사는 저쪽에서 하시면 되거든요. 이쪽은 뭐 사용이 좀 되나
예.
아, 식사요? 저 방?
뭐 바비큐하고 아니요, 밑에.
어때요?
아, 여기 밑에요?
네.
음.
예, 예, 맞습니다. 예.
이쪽에 방 하나, 저쪽에 방 하나인가요?
요거 두 개요.
어, 여기 두 개?
예.
그럼 저거 안 써도 되겠는데? 여기 두 개만 써도 될 것 같은데.
지금 아파트인가요?
그죠? 어, 지금 저기 그 사다리 양쪽 다 끝에 어, 칙칙 다 써야 되고요. 예, 다 가는 데는
어머, 무궁화꽃이 너무 예쁘다.
예, 그러면 저기 뭐 방문 견적은 무료인데요. 그래도 오늘은
안녕? 안녕? 너가 있는, 자고 있는지 몰랐네.
다음 일요일인데 아니 저 아니 저번 주 일요일이요. 예, 예. 예. 아, 그러면 저기 월요일 날은요, 그 다음 날. 아, 다요? 그러면 예, 그럼 저 전화 먼저 드리고 한번 해볼게요. 일요일에 저기 전화 먼저 드리고. 저기 전화 저기 저 그 핸드폰 번호 일반 전화로 하셨나요? 아니면 아, 그러니까 그 제가 저기 핸드폰이죠.
무궁화 꽃
예, 예, 그건 편인데 제, 제 전화번호는 어떻게 하셨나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저기 그 이 번호 전화 드리고
센터.
알겠습니다.
야, 물, 물은 어디로 가서 우리 저 계곡은 어딨어?
야, 물이 너무 마- 많아. 물 절로 저쪽에
계곡은?
계곡은 없어.
어?
아, 물이 이렇게 많어.
어디서 수영해야 돼?
그러면 저쪽에 가야 돼.
저쪽으로?
저, 저 올라가면은 옛날에.